코미디언 박미선과 배우 선우용여의 20년 우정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최근 선우용여는 유방암 투병을 끝내고 곧 방송에 복귀하는 박미선의 목소리를 듣고 눈물을 흘렸는데요. 박미선은 엄마 저 미선이에요. 잔치 잘하고 계세요? 누구보다 그 자리에 함께하고 싶었는데 제가 같이 못 가서 너무 죄송해요. 건강이 이래서 너무 죄송하네요 라며 항상 저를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고 친딸처럼 걱정해주시니까 제가 정말 감사드려요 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박미선은 많이 사랑하는 거 아시죠? 엄마 사랑해요. 존경합니다라고 말하자 선우용여는 울컥 눈물을 흘렸습니다. 박미선은 최근 개인 SNS에 선우용여와 만난 사진을 올리며 밥 사주신다고 멀리 파주까지 오셔서 고기 사주고 가신 엄마, 늘 내 생각하면 그렇게 눈물이 나시나 봐요. 오래오래 건강하세요. 모녀지간 등 문구를 함께했습니다.